최근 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게시글 하나가 화제였습니다. 바로 욱일기를 붙인 차량을 욕했다가 보복 운전을 당했다는 것.
음?
욱일기는 일본이 제2차 세계대전 때 사용한 군기로 일본 군국주의를 상징하는 깃발인데요. 이해하기 힘든 행동에 누리꾼들은 욕을 했다는 작성자보단 욱일기 차주에 대한 비판이 더 많았습니다. 한 휴게소 근처 고속도로에서 욱일기 차량을 목격했다는 제보자를 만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.
여기서 기름을 넣고 주행하던 도중에 저를 추월하길래 딱 봤는데 욱일기가 붙어있더라고요.
동승자가 촬영한 당시 상황, 보고도 믿을 수 없었다는데요.
맞네요.
저 잘못 본 줄 알았어!
뒷유리뿐만 아니라 우측에도 여러 개의 욱일기가 붙어 있었다고요.
보자마자 좀 화가 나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냥 욱하는 마음에 창문을 내리고 좀 손가락 욕을 좀 그러고 가는데 차량이 보복 운전을 하길래 좀 위험했어요. 안전장치 경고도 울리고 제 잘못은 맞지만 한국에서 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.
문제는 욱일기 차량에 대한 목격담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. 제작진이 찾아본 결과 인터넷에 올라온 사진들을 보면 모두 흰색 외제차로 동일 차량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.
보니까 뒤에 이제 잇몸기를 두 개를 딱 붙였더라고요. 화가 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갖고.
약간 욱일기를 붙여놓은 차량이 한국에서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니까 다 좀 놀라서 뭐 하는 사람이지 하면서 좀 사진을 찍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
수많은 목격담 중 가장 많이 발견된 장소 인천. 한 셀프 세차장에서 목격된 욱일기 차량. 실제로 봤다는 목격담에 따라 근처에 있는 세차장들을 돌아봤는데요.
여긴 것 같은데?
마침내 도착한 한 세차장. 사진 속에서 보던 세차장과 같은 곳이었는데요.
음.
사장님 말에 의하면 화재가 된 이후로 한 번도 방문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. 혹시 다른 목격자가 있지는 않을까 주변을 돌아보던 중
있어요?
네. 그리고 동네에 있어요. 아파트. 내가 볼 때 아파트 주민인 것 같아요. 주차장으로는 잘 안 들어가더라고. 당시 보니까 밖에 세워놓더라고 저녁에.
같은 동네에 산다는 목격자로부터 차량이 있는 곳의 위치까지 알 수 있었는데요.
저거 아니야?
있어요?
드디어 발견된 욱일기 차량.
음.
이 차 맞는 것 같은데? 저 많아진 것 같은데?
이렇게나 많이.
그런데 이제껏 알았던 사진 속 모습과 달리 욱일기가 무려 13개로 늘어난 것을 확인했는데요.
이유가 뭘까요?
게다가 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욱일기 사이로 누군가 던진 듯한 달걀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었습니다.
네.
어떤 상황인지 주민들과 얘기를 나눠봤는데요.
불편하지. 일단 뭐 안 좋고 이거 6일 기다리기 안 좋잖아.
동네에서도 보통 골치가 아픈 게 아니에요. 저 차 하나 때문에. 전범기 저렇게 붙이고 돌아다닌다는 게 저게 말이 되냐고 지금.
동네 주민들 역시 불편함을 토로하는 상황. 그때 차량을 살펴보던 중 제작진 눈에 띈 면허증.
운전면허증이 있는데?
도대체 왜 욱일기를 붙이고 다니는 건지 직접 만나서 얘기하기 위해 면허증에 적힌 주소로 찾아갔습니다. 벨을 눌러도 대답이 없는데
선생님 뭐 좀 여쭤보고 싶어서요. 계시나요?
기다려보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은 그때
계세요?
뭐야?
갑작스런 상황에 놀란 제작진, 차주는 극심하게 취재를 거부하는 상태였는데요.
이유만 여쭤보면 안 될까요?
결국 어떤 대답도 듣지 못했습니다. 문제는 욱일기 말고 또 있었는데요. 바로 차량을 주차해둔 위치가 아파트 입구라는 것.
저기다 대놓으면은 주민분들이 좀 불편하신 거예요?
엄청 불편하죠. 들어갔던 차가 밖으로 나오려면 저기 차가 서 있으면은 운전 서투른 사람들은 갖다 바퀴 똑 쳐나거든 지금.
그럴 수 있죠.
주차장이 따로 있는데도 불구하고 늘 이 자리에 주차해 입주민들의 통행을 방해한다고 합니다.
저 차가 저 밑에 지금 돌 같은 거 세워놓은 데 있잖아요. 거기다가도 세워놨던 걸 못 세우게 했더니 입구에다 지금 갖다 대놓은 거거든요.
욱일기를 붙여둔 상태로 아파트 입구까지 막아 날이 갈수록 주민들의 민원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. 해결할 방법은 없는지 관할청에 확인해봤습니다.
개인이다 보니까 제재할 수 있는 조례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없는 걸로 그렇게 확인이 됐습니다.
현행법 하에서는 욱일기를 도로에 운행하는 차에 붙이거나 이런 행위로 인해서 처벌을 한 판례는 없습니다. 처벌하는 규정이 존재하지도 않고요. 인천광역시 조례에 따르면은 일본 제국주의를 상징하는 군사기와 그 조형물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욱일기는 바로 여기에 해당한다.
이 조례로 차에 있는 욱일기를 뗄 수 있는 건가요?
어디까지나 공공장소에서의 그런 그 사용 행위를 금지하는 것이라서 여기에는 해당이 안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최근 욱일기와 관련된 논란이 많았는데요. 지난 현충일에는 부산의 한 아파트에서 욱일기를 게양해 많은 사람들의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.
그냥 일본 국기도 아니고 욱일기 다니고 있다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저러고 다니면 안 되죠. 욱일기라는 것은 이제 대한민국에 굉장히 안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고, 대한민국의 땅에서 과거에 그 아픈 상처를 줬던 그런 상징을 금지를 그래도 할 명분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.